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는 오늘 BTS 노래를 들어보고 음악적으로, 발성적으로 어떤 느낌인지를 말해보는 시간을 가져볼 거예요.
근데 이건 어디까지나 저희들의 개인적인 생각이고, 듣고서 아, BTS의 창법은 약간 이런 식으로 부르는구나, 그래서 목소리가 조금씩 다른 것 같이 들리는구나 라고 정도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뿅.
Cause I'm in the stars tonight. So watch me bring the fire, set the night light. Shoes on, get up in the morning, cup of me, let's rock and roll. King Kong, kick the drum, running on like a rolling stone. Sing song when I'm walking on, jump up to the top of the throne. Hey. Ding dong, call me on my phone, nice day, and I get my ping pong. Hey, this hey, hey, we hear the bass boom, I rap. That's sweet as honey, yeah, this bitch chain like money. Disco all alone, I'm into that, I'm good to go, I'm down, you know I glow up. Hey, so let's go.
되게 다 특징이 되게 다 다른 느낌을 확 받았어. 먼저 첫 번째로 이제 정국이 불렀을 때는 되게 시원시원하게 그냥 뭐 거치는 거 없이 그냥 쭉쭉 뽑으면서 좀 약간 날카로운 맛도 있고, 그리고 RM이 불렀을 때는 툭툭 던지면서 부르는? 근데 되게 그게 매력적.
이걸 잘 살리기 위해서 아래로 this 그거 약간 이렇게 아래로 파는 느낌. 이게 훨씬 강해요. 정국이 내는 이 바람 새는 소리랑 그 RM이 내는 바람 새는 소리랑 약간 스타일이 달라요. 딱 들으면 위쪽을 더 쓰느냐 아래쪽을 더 쓰느냐 약간 방향성이 다르다.
방향성이 다르다.
성대는 우리가 말할 때는 이렇게 닫혀요. 소리가 나는데 이거를 살짝 벌리면 이렇게 이렇게 부딪히거든요. 사실 성대가. 그러면 이게 살짝 이렇게 성대가 한 요 정도 벌려진 듯한 소리. 그리고 완전히 붙이면 이렇게 딱 붙는 소리가 나요. 근데 정국은 이거를 좀 위쪽으로 그리고 RM은 가사, 아, 내가 어떻게 해. 약간 RM의 그 가사, 난 이렇게 이래야 되는데 이거가 벌려진 상태에, 살짝 벌려진 상태에서 아래로 좀 소리를 내는 거죠.
<laughs> 성대가 붙는 서로 좀 양이 다른 느낌?
그거는 성대를 찍어봐야 아는 거고.
<laughs>
<laughs> 어쨌든 감각적으로 들었을 때는 위쪽으로 불면서 성대를 살짝 떼는 느낌, 그리고 RM은 좀 저는 느낌은 아래로 부르면서 성대를 약간 떼는 느낌.
This hey, hey, we hear the bass boom, I rap. That's sweet as honey, yeah, this bitch chain like money.
그리고 뭔가 이 RM이 굉장히 리듬을 잘 가지고 논다는 느낌이 확 들어. 뭔가 몸도 약간 이런 느낌인데?
아, 보기 싫어.
<laughs>
<laughs> RM 따라하지 마.
근데 박자를 잘, 밀당을 잘하는 느낌?
<laughs> 역시 힙합퍼.
All alone, I'm into that, I'm good to go, I'm down, You know I glow up.
아, 여기서 이거 비교하면 되게 좋겠다. 제이홉이랑 정국은 톤 컬러가 살짝 비슷한데 쓰는 정도가 달라요, 확실히. 정국은 성대를 열어서 바람이 조금 더 새고 가느다란 약간 저희 이제 성악가는 되게 요쪽 라인, 이 triangle zone이라고 하는데 어쨌든 이쪽으로 이렇게 부르는데 제이홉은 성대를 조금 더 많이 붙이고 그 성대 컬러를 더 쓰는 느낌이 나네요.
맞아, 맞아.
In the stars tonight. So watch me bring the fire, set the night light. Shining through the city with a little fucking soul. Light it up like dynamite.
이 소리 너무 좋지 않아? 지민이 부른 파트가 Shining Through the City.
잊지 마.
지민이 이 파트를 딱 처음 부를 때 Shining을 딱 부르는데 반짝하고 빛나는 소리가 확 나. 이게 빛나는 소리가 정말 딱 나니까 되게 그 부분을 잘 살리는 느낌?
Join the crowd, whoever wanna come along. World up, top, top, just move right up the world. Down skies are nice, so
스펙트럼을 그리자면 RM은 약간 이쪽 아래파, 그러니까 여기가 아래가 있고 정국이나 이런 애들이 이쪽에 있다면 약간 V는 RM 쪽에 조금 더 가까운 스펙트럼에 있는 소리예요. 확실히 조금 더 아래를 더 많이 쓰고 목을 조금 더 여는 소리가 나네요. 딱 붙여서 가사가 아니라 빙봉 하고서 약간 목이 확실히 더 열고, 저희는 이거는 사실 목을 연다고 표현을 하는데 실제로 성대가 열리진 않아요. 그냥
되게 깔끔하게 부르는 스타일인 것 같아.
we dance the break of dawn. Ladies and gentlemen, I got the medicine, so you should keep your eyes on the ball. This is getting heavy, can you hear the bass boom, my man? Love it, sweet it, honey, yeah, this picture change like money. Disco, I believe I'm in today, I'm good to go, I'm fine. You know I glow. Let's go!
슈가는 나는 이름 듣고는 사실 되게 뭔가 달달하게 부르지 않을까 그랬는데 되게 뭔가 석탄을 한 모금 마시고 부르는 느낌? <laughs>
그 의미가 무슨 의미야?
야성적인 느낌이 확실히 남자다운 그런 소리가 확 나는 것 같아. 확 확 확 주는 그런 소리가 딱 있어. 그러니까 뭔가 밸런스가 곡이 이쁘게 가려고 하다가 거기서 딱 잡아주는 느낌? 되게 정돈이 되는 느낌이야. 거기서 뭔가 밸런스를 엄청 잘 조화롭게 끌어가주는 그런 느낌이 좀 듭니다.
정돈된다는 느낌은 확실히 BTS 멤버들이 각자가 가진 소리가 개성이 굉장히 뚜렷한 소리들이고 그걸 잘 살리는 창법들을 또 각자가 굉장히 가지고 있는데 슈가는 어느 정도 이거를 굉장히 중화시키는 사람인 것 같았어. 뭔가 약간 이쪽으로 빠지는 것도 아니고 굉장히 가벼운 소리도 아니고 엄청 무거운 소리도 아닌데 이걸 본인이 못 내서 그런 게 아니라 이 곡 속에서의 자기의 역할을 딱 정돈시키는 그런 느낌. 그러니까 중간을 딱 잡아주는 어떤 스펙트럼 상에서 딱 중간인 소리? 하지만 본인의 컬러는 다 살리는?
고목나무 같은?
꺼져. <laughs>